자, 여러분들의 뭐 배도 든든하게 채워드렸고, 그리고 손도 많이 채워드렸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마음을 채워드리는 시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피파15 클랜 대항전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자, 이제 클랜 대항전, 이제 여러 클랜들이 여기 오셨어요. 자, 제가 뭐 굳이 호명하진 않을게요. 근데 자, 이제 클랜전 대진은 저희가 사정상 가위바위보로 예, 대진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일단 개스날 BBQ님 계십니까?
네.
예, 개스날 클랜 오셨고요.
네.
그리고 레전드 클랜 오셨어요. 아, 레전드 박스님 오셨고요.
네.
자, 그리고 메이저 클랜, 메이저 수박님이 오늘 출전하시죠?
네, 네.
네, 메이저 클랜 오셨고, 지금 한 클랜은 어떻게 됐나요? 자, 예, 전달되겠죠?
자, 나머지 한 클랜.
네? PS?
아, PS4에서 함께 하시는, 네, 여기, 네, 모자 쓰신 분들께서 직접 오늘, 피파15의 최강자 자리를 놓고 이 자리에서 겨루게 되겠습니다.
또 오셨나요? 네.
자, 일단, 그러면 일단 우리 선수분들을 무대 위로 모신 다음에 경기를 시작해 볼 거고요.
네.
일단 4강전을 시작으로 결승전까지 함께 하겠고요.
네.
자, 역시나 총 3분씩 6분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대진을 짜기 위해서 우리 선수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자, 우리 게스날 BBQ 선수, 레전드 복서 선수, 그리고 메이저 수박 선수와 그리고 플스4로 플레이 해주시는 유저분 이 네 분께서 직접 플레이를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냥 선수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드리면은, 이 BBQ 선수 같은 경우에는 RFA 2부 리그 또 우승을 하신 경험이 있고, 또 이 RFA 1부 리그 4강, 그리고 이 ESWC 2014 한국 대표 선발전 준우승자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전드 박서 선수는 이제 한국 e스포츠 협회 소속 준 프로게이머시고요. 또 레전드 클랜장이세요.
네.
그리고 우리 저기 메이저 수박 선수가 메이저가 신생 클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활약이 좋습니다. 우리 오늘 어떤 활약을 보여주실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플레이 선수.
자, 그리고 본인은 직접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될 것 같아요.
네.
전 독도 클랜 그냥 대표로 나온 금가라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독도 클랜
독도클랜의 누구?
금가라.
금가랑님.
예. 예.
네, 좋습니다. 우리 독도 클랜 저는 사실 처음 듣는데 오늘 저 기대가 돼요.
네. 아, 그러면 일단 뭐 게스날이나 레전드나 메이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수면 위로 좀 어느 정도 공개가 된 클랜이고, 자, 일단 독도는 신생인지 확실치는 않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에서 승리를 한다면 독도 클랜의 아주 멋진 위상을 또 보여줄 수 있는, 네, 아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네 분께서 가위바위보를 <laughs> 하십니다.
네.
그래서 대진표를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네 분이서 가위바위보 해주시고요.
자, 가위바위보보다는 저희 묵하고 찌로만 한번 결정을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그래서 동시에 나오는 팀이 경기를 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묵지 하면 하시는 거예요. 묵지, 묵지, 묵지.
아, 오!
자, 결정이 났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자, 대진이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자, BBQ 선수랑, 네, 그리고 수박 선수랑 복서 선수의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금가락 선수의 대결. 네, 그리고 박스 선수의 대결이.
자, 그러면은 먼저, 개스날 BBQ 선수와 그리고 독도의 금가락 선수부터 준비를 좀 해주시고 두 선수는 잠시 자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지금 BBQ 선수랑 금가락 선수는 현재 서로 아는 사이인 것 같아요. 미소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자, 근데 사실 이벤트 경기이기도 하고 ESWC 이 축제의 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이지만 피파 15의 가장 최고의 클랜을 가리는 자리이니만큼 긴장감이 흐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또 우승자에게는 준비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우리 또 클랜 회식비가 또 우리 우승하는 팀에게는 나가게 됩니다.
네. 네.
오늘 또 메이저 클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거든요. 이제 클랜장부터 시작해서 메이저에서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클랜은 또 제가 어제 인터뷰를 조족 저희 클랜장과 함께 살짝 했는데 이 상금을 받으면 회식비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또 자체 대회를 열어서 뭔가 또 상금을 준다고 해요.
네. 오. 아, 그래요.
이제 클랜의 여러 가지 발전으로도 여러 가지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과연 이게 그냥 꽃등심 회식으로 넘어갈 것이냐, 아니면 또 다른 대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지원금으로 또 자리를 할 수 있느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 다시 한번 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전후반 3분씩 총 6분 경기. 좀 짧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이제 승리의 여러 가지 요소가 될 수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3판 2선승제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tournament이기 때문에 뭐 그냥 패자, 부활전 이런 거 전혀 없고 그냥 우승자가 가려지는 꽤 긴장감이 넘치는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은 어쨌든 다전제로 펼쳐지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네, 하나하나를 잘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클랜 대항전, 최고의 클랜을 가리는 자리이니만큼 그 대표들의 조금 어깨가 무겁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회식비도 걸려 있고요. 피파 15의 최고의 클랜을 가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선수분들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마음으로, 박수로, 환호로 계속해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SWC 2014 한국 대표팀 출정식은 현재 아프리카 TV ESWC 2014로 계속해서 생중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음료와 식사 계속해서 맛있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자리 뜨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다시피 많은 호응과 박수, 관심 보내주시는 분께 이 앞에 있는 상품권 제가 오늘 다 뿌려드리고 갈 예정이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laughs> 방금 우 하고 소리 지르신 분 누구시죠?
박수 한번 주세요!
나오세요. 네, 방금 우 하고 호응해주신, 네, 축하드립니다.
오, 센스 센트럴, 센스 센트럴.
많은 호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는 이런 거 그냥 넘어가는 MC는 아니거든요. <laughs> 아까부터 저희에게 비웃음을 주시는 유저분이시라서 오늘 이 자리가 더욱더 즐거운 자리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정말 즐거운 축제장으로 함께하고 있는 ESWC 2014. 자, 그랜드 파이널을 출정하기 전에 자, 함께하는 전야제 즐거운 축제의 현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선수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세팅은 빠르고 정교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끝나면 우리 복서 선수와 수박 선수의 경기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계속해서 자리 뜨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다 끝나고 나면 저희가 또 시상식도 합니다. ESWC 2014 한국 대표팀 출정식의 시상식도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가 다 되셨나요? 네, 3분으로. 자, 짧은 시간입니다. 사실 이 3분이라는 시간이. 자, 그리고 3판 2선승제로 경기가 치러지겠습니다.
네, 4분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4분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예.
혹시 지금 괜찮으시면 시간 관계상 3판 2선승이 아니라 단판으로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혹시 단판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단판 괜찮으신가요?
네.
네, 지금 많이 부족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6분 단판.
6분으로 해서 단판으로, 네, 6분으로 해서 단판으로 룰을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다전제 경기가 훨씬 더 재밌기는 한데 저희가 행사가 6시까지 <laughs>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상품도 드려야 되고 출정식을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멋진 선수들의 경기를 많이 보지 못하면 아쉽지만 6분으로 해서 단판으로 경기를 진행을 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BBQ 선수와 독도 선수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경기가 펼쳐질 것이라고 예상되십니까?
사실 저 BBQ 선수의 경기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아주 특이한 점은 없어요.
네.
그만큼 그냥 이 뭐랄까 이 단단함으로 승부하는 선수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뭐 뮌헨을 자주 사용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도 뮌헨을 선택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양팀 다 뮌헨인가요? 아, 오른쪽은 지금 레알 마드리드죠? 네, 뮌헨을 사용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뮌헨 자기 자신의 고유팀, 게다가 이제 또 대회 경력이 있잖아요.
네.
이게 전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굉장히 강심장이고요. 오늘 어떤 경기를 펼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바로 비비큐 선수고요. 자, 독도 클랜에서 온 우리 금가락 선수는 제가 뭐 보질 못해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근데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 이제 클랜 활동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 뭐랄까요, PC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다 이제 본인들의 스타일, 좀 비슷한 스타일이 있을 수가 있는데 또 플레이스테이션 4는 어떤 이제 환경을 가지고 게임을 할지 상당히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지금 현재 엑스박스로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근데 비비큐 선수에 대한 뭐 특징을 확실하게 꼽지는 못합니다만 단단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 ESWC 2014의 한국 대표 선발전에 준우승을 했던 선수예요.
네. 그렇죠.
자, 그러니까 경기력은 입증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왼쪽에 뮌헨이 비비큐 선수고요. 오른쪽에 레알인가요?
Marcelo.
아, 지금 팀을 바꿔서 나왔어요.
아, 바꿔서. 네.
클랜을 위해서.
Sergio Ramos.
네.
자, 오른쪽에 레알 마드리드, 하얀색 레알 마드리드가 비비큐 선수고요.
Karim Benzema.
네.
왼쪽에 뮌헨이 이 독도 클랜의 금가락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레알 대 뮌헨 붙는다면 어떤 쪽이 조금 우세합니까?
Real Madrid win a corner.
아, 지금 어떻게 생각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이제 뮌헨도 굉장히 좋은 팀인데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에서 가장 많이 선택되는 팀이 레알 마드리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이 여러 가지 속도라든지 이런 면에서 우세한 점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가 지금은 좀 우세하다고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Cristiano Ronaldo. Modric. They've got the ball back through a very good interception.
네, 방금 전까지는 레알 마드리드가 거의 패스가 물 흐르듯이 진행이 됐었거든요.
Toni Kroos. Benzema.
네, 지금도 보시면 이제 코트 반쪽에서만 지금 현재까지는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Rodriguez. Modric.
그만큼 이제 비비큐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로 공격을
네.
Too eager, too early offside.
이어가고 있다는 뜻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오프사이드가 아쉽게 선언이 됐죠. 이제 뮌헨이 공격할 차례가 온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독도의 금가락 선수의 스타일은 아직까지 파악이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도 굉장히 주목이 되고 기대가 되는 바인데요.
Cristiano Ronaldo.
자, 지금 헤딩으로 떨궈줬고 중앙선에서 전개를 해나갑니다.
Modric. Towards Bale.
오른쪽 잘 열어줬고요. 따라가지만
Throw in for Bayern Munich.
자, 지금 이제 공격을 좀 이어나가줘야 될 텐데 지금 사실 뮌헨에도 빠른 선수들, 단단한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가 이렇게 간격을 올려서 나오면은 금방 좀 역습이라든지 시도해 볼 수 있어요.
David Alaba. Xabi Alonso. So Bayern Munich will be hoping that they can get their victory today.
그렇습니다.
And here comes Robben.
자, 뮌헨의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윙 쪽으로 자, 올라가고 있고요.
그렇죠. 자, 로벤이 오른쪽에서 여러 가지 줄 공간을 찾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He committed himself here. There wasn't much cover, but he got the ball, the defender, in the wide
아, 그런데 너무 오래 잡고 있었나요?
지금 올라가고 헤딩으로 걷어냈습니다.
position. Defender read the cross well and got to it.
그렇습니다.
자, 레알 마드리드 올라가야죠. 지금 벤제마인가요? 벤제마가 주고서 찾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사이드로 빼보면서 중앙으로 다시 한번 밀어넣습니다.
Cristiano Ronaldo. How to improve on perfection.
중앙에 지금 뮌헨 선수들이 많아요.
That was the problem
네.
미드필드 싸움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for Bayern <laughs> Munich in 2013-14.
그렇습니다.
네, 고요. 자기 진영에서 이렇게 끊어내봤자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When you've won the lot the year before, it is difficult, isn't it, Alan?
It is difficult, as Pep Guardiola found out, and he obviously changed their
오, 오히려 뮌헨이 더 공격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네, 양쪽 윙이 굉장히 빠른 레알이기 때문에
style of football slightly, and it looked at one stage as if he was going to
네.
그 점을 좀 활용하면 좋고요.
perform the impossible and, well, emulate the treble at least that they achieved under Jupp Heynckes, but wasn't to be.
사실 뮌헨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많이 택해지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빠르고 단단하고 이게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특징이거든요.
He's looked to change the point of this attack.
그렇습니다. 자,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
자, 호날두 직접 들어갔고요.
자, 직접 슈팅을 하려고 했던 모양인가 봐요.
And that is a corner for Real Madrid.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뮌헨도 수비가 만만치 않거든요.
자, 코너킥.
엄청나게 좋습니다. 올라간 거 걷어냈고요.
He's got that and cleared the ball away and saved his side from a
자, 그러면서 중앙으로.
그러나 이거 실수하면 안 되죠?
difficult situation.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아, 윙이 잘 대처했고요.
Marcelo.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레알 마드리드가, 자, 위쪽. 자, 연결 좋았고요.
Got a pass out to the player giving the width on this side of the field.
수비 좋고요. 리베리가 뽑아냈습니다. 알론소가
Mario Götze.
자, 뮌헨 연결.
왼쪽 알라바 왼쪽 열어줬습니다.
It's a fantastic thing to have on your footballing CV. Scorer of the winning goal in a World Cup final.
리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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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리
오, 올리나요?
Super Mario
올리고!
올라간 거!
Götze.
아, 쪽으로 올라갔습니다.
Bayern Munich given the throw.
안정적으로 걷어냈습니다.
네.
뮌헨의 스로인. 굉장히 시간 확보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지금 아직까지는 겁이 나지 않습니다.
Arjen Robben. Philipp Lahm.
그렇습니다.
한 번씩 주고받고 있거든요.
Chance for the cross.
금가락 선수도 보통은 아닌 게 느껴집니다.
Now Bastian Schweinsteiger.
네.
그렇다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4 클랜도 같이 한번 게임을 즐겨보는 게
Well, he's intercepted what was a dangerous pass. Ribéry! An offside call just at the moment where they thought they were going to be in to score.
아, 그렇습니다.
PC와 함께 즐긴다면 당연히 그것 때문에 좋겠지만 업그레이드 게 않아 조금
Yeah, and fair play to that defence. They were all in touch with each other. It was a good line that they held.
네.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Benzema.
자, 벤제마가 지금 뮌헨 보세요. 지금
Challenged quickly by the opposition.
자, 지금, 오!
연결됐습니다. 옵사이드 아닌가요?
Here's the chance!
아.
Well, they've been saved, the defending team, by that offside flag.
자, 옵사이드 휘슬은 불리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자, 지금 옵사이드가 선언된 것 같죠?
Yeah, and they feel hard done by.
아, 그런가요?
They think that was well onside.
네.
When they look at the replays tonight, they'll see that the linesman got it right.
길게 쳐주고 지금 또 헤딩으로 떨궈주니 벤제마에게 연결됐습니다.
Karim Benzema.
벤제마 멋진 개인기 보아텡에게 끊깁니다.
오, 네.
Franck Ribéry.
리베리.
자, 뮌헨의 공격 찬스.
Mario Götze.
뮌헨이 단단하게 운영을 하는 것 같아도 잠깐 틈을 보이면 아까 같은 스루 패스가 들어가거든요.
Mario Götze played himself out of the team. I think he's got himself back into it again now after what he did in the final
네.
해야 됩니다.
as a substitute to win the World Cup for Germany.
헤딩으로 왼쪽 코너에 마르셀로. 지금 저기 또 먼 곳에 베일이 붙어있거든요.
Cristiano Ronaldo.
공격 전개 좋습니다.
Fine challenge from Lahm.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맵을 되게 잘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Mario Götze.
지금 뮌헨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하나씩 올라가는 게 굉장히 좋고요.
Played back to Robben. Touch off the player and
네.
하지만 그만큼 빌드업 속도가 빠르지는 않다는 거죠.
out. That's going to be a corner for Bayern
그렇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보세요.
Munich.
지금 수비를 한 뒤에 앞쪽에 호날두라든지 벤제마 그리고 오른쪽에 베일이 계속해서 지금 공격 찬스를 노리고 있거든요.
They've got to try and get these corners away from the goalkeeper. He's taken it well.
그렇습니다.
역습과 투톱 사커의 한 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Arjen Robben.
과연 어느 쪽이 더 강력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Just a little bit of negative against Arjen Robben because he admitted that he died, but I think admitting it was quite a good thing.
네, 이 선제골을 내주는 팀이 아무래도 더 유리하지 않을까.
At least it
그렇습니다.
그래도 골을 먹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자기 플레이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거든요.
got the debate out into the open. Benzema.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두 팀 다 골문이 열리지 않은 상태.
Rodriguez.
자, 여기서 사실 골은 중앙에서 나거든요.
Everybody was watching James Rodriguez. Really outstanding. In with
슛!
이어주고 슛!
a chance. No problem for Manuel Neuer,
하지만 노이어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네, 자, 이제 전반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네요.
who hangs on to it.
중앙에서 앞쪽으로 줬습니다. 호날두가 내줬고요.
Gareth Bale.
수비 좋아요.
And in he goes with the tackle.
자, 위쪽으로.
The chance for the wide man to make some progress here.
자, 이렇게 반대로 올라가려면은 중앙에서 이렇게 커트를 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레알의 수비수가 조금 더 빨랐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공격 찬스를 살려내지 못한 상태에서, 자, 이제 전반전 5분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And the Bayern player's given away the foul there.
네. 자, 카시야스 골키퍼 길게 차준 공이 호날두 헤딩으로 떨궈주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네. 단판이니만큼 하나하나 굉장히 중요하게 플레이를 해야겠습니다.
Xabi Alonso, and the player hasn't <laughs> had to move very far to get that ball.
지금 이렇게 자기 진영에서 패스 실수를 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큰 역습을 당할 수가 있어요.
He's cut out the attempted pass very cleverly.
그렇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가 따라가 보지만 앞을 막아서는 수비수 라모스.
네, 아, 쉽지 않아요.
자, 마르셀로가 빼주고 왼쪽으로 공격 올라갑니다.
Here's Cristiano Ronaldo.
자, 뛰는 선수 주지 않고요.
자, 어쨌든 후반전에서 상대를 누르기 위해서는 전반전에서 누구든 한 골은 넣어줘야 됩니다.
Goalkeeper will get this one, no problem.
그렇죠. 자, 지금 추가 시간, 전반 추가 시간 4분 주어졌고요.
네.
아직까지는 크게 이렇다 할 만한 공격 기회를 서로 얻지 못한 상황입니다.
Xabi Alonso.
네.
자, 알라바에게 그리고 지금 줄것을 찾고 있는데 지금 레알 마드리드 수비가 많거든요.
Now, Xabi Alonso.
그렇습니다. 자, 쉽지 않아요.
자, 여기서 빠르게 올라가야 되고요.
Here's Cristiano Ronaldo.
헤딩 들어가나요?
자, 연결. 자, 위쪽으로. 자, 비어있는 상황에서. 자, 올리고!
베일이
Got to be. And there it is for Real Madrid.
야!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 자, 레알 마드리드의 BBQ 선수가 일단 첫 골을 만들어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호날두 비큐! 네.
전반에.
A goal from the very highest quality.
자, 이렇게 되면 독도의 금가락 선수는 아무래도 따라가야 된다는 생각이 지배적인 겁니다.
The defenders seem to lose the concentration almost. They saw it coming from a long way out.
그렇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여기서 한 골을 만약에 기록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수비해주는 선수는
And you look at the defender on his heels and you look at the goal scorer. He was on his toes.
Towards Lewandowski.
비비큐 선수가 거죠.
그렇습니다.
And he read their minds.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라도 일단 전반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Brilliant defending. That's half-time. Signalled by the referee. 1-0 the half-time score.
자, 그러면 이제 후반에 들어서 아무래도 1대0인 상황이기 때문에 독도 금가락 선수가 조금 몰리게 되겠는데요.
Well, just a couple of minutes to repair the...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좋겠습니까?
Bayern Munich getting the second half underway.
지금 계속해서 뭐 투탑 쌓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간격을 보세요.
네.
계속해서 간격을 유지하면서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먹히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먹히지 못한다면 본인도 조금 역습이라든지 욕심을 좀 내보는 것도 이제 레알 마드리드의 양쪽 윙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굉장히 좋은 윙들, 이제 리베리와 로벤이 포진하고 있거든요.
Mehdi Benatia. Lewandowski. Cross here from Franck Ribéry. Oh, and he's up to head it away.
아, 네.
어렵습니다.
첫 번째 공격 기회를 아쉽게 자, 날린 독도 금가락 선수고, 이에 맞서는 지금 레알 마드리드 비비큐 선수.
Toni Kroos. This could be a chance. Yeah, he's gone too early. He's offside.
네.
지금 상당히 좋은 기회였는데 아쉬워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은근히 수비라든지 여러 가지가 굉장히 하거든요.
Modric.
네, 중앙선 부근에서 공격 이어나가지만 끊겼습니다. 자, 이런 걸 조심하고 또 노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Well, they're in a good position here.
이렇게 하면 바로 공격 기회가 들어오거든요. 그것도 아주 좋은 기회가 됩니다.
네.
상대방의 패스를 차단하는 게 바로 역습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뒤로 떨궈준 공.
Benzema.
아,
아!
Nowhere near the target. Let's take another look, Alan, at Cristiano Ronaldo's goal.
굉장히 지금 매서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실제 축구에서도 노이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선수긴 한데 모르겠어요.
네. <laughs> 오늘은 너무 많이 나왔네요.
Karim Benzema.
그렇죠?
네.
On to Ronaldo.
호날두 왼쪽으로 공격 시도합니다.
자, 위쪽으로 연결까지 좋았고요.
벤제마 지금 중앙으로 못 들어가게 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Rodriguez.
자, 지금 조그만 공간만 놔도 슈팅을 바로 때릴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Modric. Karim Benzema.
그렇습니다. 지금 골문 앞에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상황이에요.
Tackle here.
그렇죠. 벤제마가
아!
Throw!
야!
다니고 슛!
They score!
야!
들어갑니다! 2대0!
이게 사실은 진짜 집중을 하지 않으면 저걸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 옵사이드 라인이라든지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밀집된 공간에서는 만들어내기가 어렵거든요.
A goal from Kroos, and he simply stroked that one home, giving the keeper no chance.
지금 보세요. 이렇게 혼자 완벽한 기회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옵사이드가 아니었거든요.
Now it's 2-0.
네.
Bastian Schweinsteiger.
집중해서 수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지금 굉장히 몰리고 있는 뮌헨의 독도 금가락 선수이기 때문에
Mehdi Benatia.
네.
자, 어쨌든 한 골을 좀 만회를 해야겠습니다. 그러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갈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Cristiano Ronaldo.
그렇죠.
Benzema. I thought they were being patient, but in the end, they were just being lackadaisical.
자, 지금 뮌헨은 점점 더 급해지고 있고요. 어디 있는 선수, 지금 베트날 선수가 지금 커서를
네.
Xabi Alonso.
지금 공이 있는 쪽에 놓지 않고
Franck Ribéry.
네.
달려가는 선수한테 커서를 두고 직접 이제 움직여서 막아내고 있거든요.
Mario Götze.
이런 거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Karim Benzema.
벤제마가 오른쪽으로 길게 열어줬습니다.
Gareth Bale.
자, 연결.
패스워크라든지 이거는 양팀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한
네.
Well, he's been given the ball, really.
번씩 찾아오는 기회를 누가 살리느냐가 승부의 갈림길이 되고 있어요.
He didn't have to do too much to get it. It's a poor pass. And this could be an opening for Real Madrid.
자, 이런 기회
Keeps
이거?
살려야 돼요.
it going. Here's the chance.
막아냈고요.
자, 네, 뮌헨이 지금 빠르게 비어있는 공간을 좀 잘 보고 찔러줄 필요성이 있는데 다시 한번 끊기고 마네요.
네, 다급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네. 벤제마가 열어준 공 수비가 끊어냈고요.
Good movement to get to it.
마리오
Mario Götze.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괴체 앞에 연결됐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를 이제 굳이 스트라이커, 골 넣는 선수로만 사용할 게 아니라 한 번씩 이제 포스트 플레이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Ball with Lahm. And that's the kind of support that he...
오!
Oh, he's through.
지금 기회 잡은 공! 아, 기회가
아!
Fabulous clearance.
찾아왔는데 걷어냈습니다.
네, 아쉽게 됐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해야겠습니다, 금가락 선수.
자, 괴체 또 열어줬고요.
Bastian Schweinsteiger.
여기서 또 막히네요.
네. 근데 지금 막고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네요.
Karim Benzema.
레알 마드리드 쪽에.
Boateng.
이게 지금 보세요. 지금 최소의 공격 숫자로 가장 좋은 효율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또 레알 마드리드거든요.
Schweinsteiger. Lewandowski.
네.
자, 왼쪽으로 좋습니다.
Franck Ribéry.
자신 클랜의 명예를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Good link up.
그렇습니다.
Bayern have a corner now.
자, 그리고 아쉽게도 단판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긴장이 되는 무대가 아닐 수 없습니다.
Good noise from the Real fans. Good result for the Real team.
Oh, without question, it's been a comprehensive performance and
공 헤딩! 공격 알라바!
아.
really good individual displays, and the fans have...
자, 아직까지는 뮌헨 쪽에, 살아있는 듯 했으나 살짝 뺏기고 마네요.
Nicely lined up for the set-piece specialist here with this free kick.
좋은 위치에서 파울이에요. 정근호 선수가 잠시 지금 상황에 우리 두 명밖에 없고요.
He's hit the free kick. Excellent free kick.
아, 굉장히 좋은
And matched by the save here.
Yeah, he made it look easy, but that was all about getting his angles right.
찬스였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자, 2대 0으로 어쨌든 BBQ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제 후반전도 시간이
네.
Towards Bale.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75분 정도를 지나고 있거든요.
네.
비행기 좋고요. 바로 들어갑니다.
That's a real...
슛!
Takes the shot off. Pick his spot now. Well, there was a great chance to add to their lead.
아! 야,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독도 금가락 선수 입장에선 참 다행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Well, you just wonder whether they're taking it easy, and you wonder whether they'll live to rue that mistake. Could the opposition come back at them now?
지금 게임 시간으로 한 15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
네.
Well, he's lent the ball to his mates.
경기 동안 최소한 두 골을 집어넣어야 연장전이라도 갈 수 있겠습니다.
He's got it back again. Rodriguez.
두 골 가능하겠습니까?
Sergio Ramos.
지금 이 상황으로 봐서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Karim Benzema.
이제 스트라이커의 역할이 단지 골을 넣는 것만으로 이제 본인이 공을 받아서 좌우의 선수들이 일선에서 침투를 해주면 연결해주는 역할까지 스트라이커가 맡아줘야 되거든요.
Marcelo. Benzema.
그렇습니다.
레반도프스키가 이제 스턴스 능력도 높고 하기 때문에 그런 역할이 상당히 좋은데 지금 그런 점이 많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Oh, the defender cut that out in the nick of time. Franck Ribéry.
네, 그래서 아까 김동인 해설께서 레반도프스키를 스트라이커 이외에도 다른 쪽으로 활용하라는 이야기를 하셨던 부분이고요.
Robert Lewandowski. Got past him.
네. 지금 좋습니다. 리베리가 사이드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까요?
Cross here from Franck Ribéry.
위쪽으로!
And a block there by Sergio
아,
하지만 거기서 모드리치가 잡아냅니다.
Ramos. Bale.
네. 자, 그러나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Benzema.
네.
벤제마에게 연결됐습니다.
자, 이제 경기는 약 한 6분여 초 정도 남아있는 상황.
Gareth Bale.
사실 비비큐 선수가 치즈 능력을 잘하고 저는 거든요.
Well, we might get an update on that injury now from our man Jeff Shreves. Jeff.
네.
Feeling down here is that he twisted his knee when turning.
개인기 또 헤딩 있고요.
He's been testing it out ever since, but at the moment is carrying on.
고메스 연결됐습니다.
Thanks. And
고메스 슛!
슛!
he takes the shot. Well, get the shot out.
잡아냅니다.
It's still in play.
자, 그러면서 살짝 걷어낸 뮌헨입니다.
시간은 많이 남지 않았고요.
네, 약 3분여 초 정도 남아있는 상황에서, 자, 그래도 끝까지 한 골은 넣어야겠죠?
네, 중앙에서 벤제마 연결해줬고요.
Gets his foot in there.
아, 지금 명패는 면해야겠죠.
네.
그래서 이런
<laughs> 몸싸움이.
Karim Benzema.
네.
지금 마드리드 상당히 침착하게 패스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Excellent positioning, and the interception is made.
네. 자, 빈 공간을 잘 파악을 해서 자, 빠르게 침투를 해야겠습니다.
Now Ribéry.
네. 자, 마리오 게츠 쉴 곳을 찾다가 내준 공.
Mario Götze. Now it's Pepe who is able to
호흡이 맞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자, 추가 시간 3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 마지막 공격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네.
cut out the ball. That's very well read, and that's a very good interception.
자, 짧게 들어가야죠.
Oh, he could be in.
아,
Oh, they've been saved, the defending
스키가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죠. 부상이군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잠시,
team, by that offside flag. Whew.
자,
Yeah, and they only get one chance at it, and more often than not, they do get pretty close to being right.
빼고 들어간 선수가 확인이 안 되고 있거든요.
Ronaldo.
네.
아, 토마스 뮬러가 이제 들어갑니다.
Jerome Boateng.
자, 보아텡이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Bayern Munich in with a chance.
슛!
토마스 뮬러 들어갑니다.
Got to be. The keeper caught out there. He reached it but couldn't
야, 굉장히 멋진
진짜,
keep it out.
슈팅.
진짜 일단 하나는 만들어내는데 성공한 독도 금가락 선수입니다.
A goal from Muller, and how's about that for a bit of cheek, bit of impudence, just placing it in the top right-hand corner.
아, 이 뮬러를 투입한 게 계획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오자마자 골을 기록해줬어요.
네, 자, 그러면서, 자, 2대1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And that is the final whistle here. Real Madrid have victory today.
자, BBQ, 개스날의, 자, 레알 마드리드 BBQ 선수가 일단은 경기에 승리를 하여 결승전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I've been quite impressed with them today, Alan. What about you?
두 선수는 자리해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레전드 복서 선수와 메이저 수박 선수가 이제 경기를 준비를 해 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피파 15 클랜 대항전의 첫 번째 경기, 게스날 BBQ 선수와 독도 금가락 선수의 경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일단 그 독도의 금가락 선수가 좋은 기회를 일단 그 뭐라 그럴까요? 박스 안으로 침투되는 그런 완벽한 패스를 많이 하지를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큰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한 게 사실 패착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조금 더 이제 수비 집중력이 저희 BBQ 선수가 조금 더 좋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네, 사실 이제 금가락 선수도 클랜 대표로 나온 만큼 패스워크라든지 이런 건 다 좋았는데 마지막 패스가 라스트 패스가 이제 BBQ 선수가 다 끊어내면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내질 못했습니다.
네. 네.
그에 반해서 이제 BBQ 선수는 완벽한 기회를 잘 만들어냈고요. 또 골로 연결을 했던 게 이제 승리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고 싶다면 게스나르 BBQ 선수는 이미 ESWC 2014의 무대에 서봤던 선수고 독도의 금가락 선수는 일단 이런 대회에 처음 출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대에 얼마만큼 적응을 했느냐 그리고 덜 긴장을 했느냐 그 차이가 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이 자리에 올라온 만큼 앞으로 독도 클랜의 뭔가 그런 역할이라던가 행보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더욱더 즐거웠던 건 엑스박스 유저분들도 함께하고 플스4 유저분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더욱더 빛나는 그런 대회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